자, 83페이지에 이온화 에너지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일단 이런 용어들 나오면 제일 중요한 게 정의예요. 정의해갖고 이온화 에너지는 어떤 원자를 이온으로 만들 때 필요한 에너지를 이온화 에너지라고 하는데, 조건이 거기 첫 줄에 나와 있지만 기체 상태에서 측정을 한대요. 그래서 왜 그런지 이유는 오른쪽 보조단에 잘 써 있죠. 액체나 고체에서는 인접한 원자들의 영향으로 이온화 에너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이게 나중에 이제 고체 같은 경우 이온 결합하게 되면은 요게 격자 구조를 형성하면서 인접한 이온들이 있기 때문에 요게 이온화 에너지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제 기체 상태로 우리가 계산하는 거고, 어쨌든 원자 1몰으로부터 원자과 전자 1몰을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로 우리가 이걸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원자 입장에서 보면은 전자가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 전자 껍질을 보면은 에너지 준위가 낮은 껍질에서, 뭐 보호식으로 이야기하면 예를 들어서 뭐 KLM 껍질이 있다고 할 때 K 껍질에 있는 전자를 뭐 L이나 M이나 사실 이제 무한대로 빠지게끔 하는 게 일반적인 이온화 에너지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때는 에너지 준위가 올라가야 되는 거니까 흡열 반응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온화 에너지하고 이제 반대 개념이 나오는 게 뒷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자 친화도에 대한 이야기가 될 거예요. 전자 친화도는 전자를 에너지 준위가 낮은 껍질로 내리는 거니까 전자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잃어버리는 거니까 이제 방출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자 친화도는 이제 발열 반응으로 많이 표현을 하죠. 그래서 거기 화학식을 보시면은 이제 흡열 같은 경우는 어떤 원자가 있을 때 M이라는 원자가 있을 때 에너지를 흡수하면은 얘가 M이란 뭐 예를 들어서 일가 양이온이 된다고 하고 전자 하나 방출하면 요때 흡수되는 에너지를 우리가 이온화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 에너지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전자를 잘 떼어내지 못한다는 이야기고, 그럼 전자를 잘 떼어내지 못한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이 원자가 안정되어 있는 구조가 된다는 이야기겠죠. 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보면은 원자의 크기 이런 것도 따지면은 어쨌든 요 전자가 핵하고 가까이 있을수록 우리는 떼어내기가 힘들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그럼 핵하고 가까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 원자의 크기가 더 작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반응을 우리가 이제 흡열 반응이다 또는 이온화 에너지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이온화 에너지 역시 주기성, 주기율표에서 보면 주기성을 보면은, 자, 같은 족을 따질 때는 족이라는 기준을 놓고 따지면은 원자들이 달라지는 게 전자 껍질이 달라질 거예요.
같은 족에서는 전자 껍질이 달라진다는 얘기고, 가운데 핵이 있고 전자 껍질을 하나 갖는 경우와 핵이 있고 양성자 플러스하고 표시할게요. 전자 껍질을 두 개 갖는 경우를 보면은 바깥쪽에 있는 전자일수록 핵 간의 인력이 지금 전자 껍질이 많아질수록 핵과의 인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만큼 뛰어나기가 쉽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주기율표로 따지면은 왼쪽 아래로 갈수록 일반적으로 이온화되는 경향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이야기는 족을 기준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전자 껍질 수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거기 나와 있을 거예요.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그러니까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원래 양성자 숫자가 증가해야 되기 때문에 양성자 숫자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전자하고 양성자 간의 인력이 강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같은 족으로 따지는 거기 때문에 전자 껍질에 의해서 이온화 에너지가 변화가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전자 껍질 수가 늘어나 핵과 전자 사이의 인력이 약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온화가 잘 되니까 적은 양의 에너지만 갖고도 쉽게 이온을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다음 같은 주기에서는, 같은 주기란 건 전자 껍질이 똑같다라는 이야기니까 이때는 정말로 핵과 전자 간의 인력만 우리가 따지면 되겠죠. 따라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핵전하에 커질수록 이온화 에너지는 커진다는 이야기예요. 자, 근데 물론 여기에서도 이제 예외들이 나타나죠. 이 예외적인 현상들이 거기 그림에 나와 있고요. 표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표 오른쪽에 2족과 13족 사이에, 그 다음에 15족과 16족 사이라고 이야기 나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왜 그런지까지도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2족과 3족 사이에, 거기 그림상에 우리가 나와 있지만 베릴륨과 붕소 같은 경우를 보면, 베릴륨이 아마 원자 번호가 4번이죠. 수해, 리, 베. 그 다음에 붕소가 5번에 해당되겠죠. 그러니까 베릴륨 같은 경우 그 원자 전자 배치를 따지면 첫 번째 전자, 그러니까 1s에 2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2s에 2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맞죠? 붕소 같은 경우는 1s에 2개 가고, 2s에 2개 가고, 2p에 1개 들어가고, 이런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 베릴륨 같은 경우는 특히 원래 베릴륨하고 붕소를 따지면은 같은 주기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양성자 숫자가 더 많은 베릴륨이 원래 이온화 에너지가 더 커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게 역전이 돼 있죠.
베릴륨과 붕소 사이에서는 역전돼 있죠. 역전돼 있는 이유가 요 전자 껍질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전자 껍질 오비탈 보면 S 오비탈에 전자가 두 개 들어가 있고, 베릴륨 같은 경우는 S 오비탈에 두 개 들어가 있고 P 오비탈에 홀전자도 하나 존재하는데, 요 홀전자 하나를 떼어내는 게 요렇게 홀전자, 아니, 그러니까 홀전자란다. 전자가 쌍을 이루고 있는 것보다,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떼어내는 게 요 상태에서 떼어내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얘를, 붕소 같은 경우는 얘를 떼어내면 훨씬 더 안정한 구조가 돼 있지만, 요 상태로 지금 안정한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떼어내기가 힘들어서 붕소보다는 베릴륨이 더 이온화 에너지가 커진다라고 나타나고, 그런 현상들이 질소하고 산소, 그러니까 15족과 16족 사이, 그 사이에서도 나타나죠. 그러니까 질소하고 산소 같은 경우도 우리가 전자 배치를 보면은, 질소하고 산소를 보면은 질소가 7번, 산소가 8번. 원래대로 따지면 산소가 맞죠? 산소가 이온화 에너지가 더 커야 되는 게 정상인데, 전자 배치를 보면은 2p에 3개 들어가 있고 2p에 몇 개예요? 4개 들어가 있죠. 그래서 p 오비탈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은 질소 같은 경우는 모든 방에 전자가 홀전자 형태로 존재를 하고, 산소 같은 경우는 3개가 들어가고 셋 중에 하나에 쌍을 짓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전자 반발력이 좀 더 커진다는 이야기예요. 더 안정화되어 있고. 그래서 얘가 산소가 질소보다 전자 하나를 떼어내는 게 조금 더 쉽고 질소가 훨씬 어렵다라고 해서 질소가 산소보다 이온화 에너지가 커지는 현상들, 이런 것들이 보통 이제 2족과 13족, 보통 2족과 그냥 전형원소로 따지면 2족과 3족, 그 다음에 전형원소로 따지면 5족과 6족, 여기에서 보통 이런 이온화 에너지가 역전되는 현상들 나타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이온화 에너지 같은 경우는 비활성 기체 같은 경우요. 그러니까 8족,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제 8족에 해당하는 이런 놈들이 가장 크다는 거. 그래서 맨 위에 올라가 있는 게 왼쪽에 헬륨 나와 있고 네온 나와 있고 아르곤 나와 있고, 헬륨, 네온, 아르곤 순서로 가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온화 에너지가 점점 작아지는 이유는 전자 껍질 수 때문에 그렇겠죠. 같은 족을 비교할 때는. 자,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네요. 84페이지에 이온화 에너지의 예외라고 해갖고 1번에 베릴륨하고 붕소, 2족하고 13족을 비교하고 있고, 동그라미 2번에 질소하고 산소를 비교하고 있죠. 그래서 15족하고 16족에 해당되는 이야기들 나왔으니까 이런 예외들이 이온화 에너지에서 나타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도 이야기할 때는 큰 틀로 따지면은 뭐 원자의 크기, 뭐 요거하고 거의 비슷한 개념이 되는데, 이제 이온화 에너지 구조, 이온화 에너지를 따지기 시작할 때부터는 이제 오비탈하고도 전자 배치하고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예외점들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순차적인 이온화 에너지라고 해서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 필요한 에너지들을 순차적으로 표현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요 왼쪽 보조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흔히 이온화 에너지라고 하면 첫 번째 전자를 떼어내는 제1의 이온화 에너지를 우리가 보통 이온화 에너지라고 표현한다라는 거 개념 하나 기억을 하시고, 이 순차적인 이온화 에너지를 이용하면 얘가 몇 족에 해당하는지조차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식에 나왔지만 역시 얘도 이온화 에너지를 측정한 거기 때문에 이 원자는 기체 상태에서 측정을 하게 되겠죠. 여기에 얼만큼의 에너지를 투여했더니 얘가 플러스 이온 상태가 됐다. 플러스 이온 상태가 되면서 여기에서 전자가 하나 빠져나왔다. 이건 이제 첫 번째 1차 이온화 에너지라고 부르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또다시 에너지가 들어가서 이가 양이온이 되면서 그 다음에 전자 하나를 또 떼어냈다라고 하면 이제 2차 에너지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나트륨 같은 경우를 보면은, 나트륨까지 갈 필요 있나요? 나트륨 같은 경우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네온, 아니, 요거 보면 안 된다. 1s에 2개, 2s에 2개, 그 다음에 2p에 6개, 3s에 1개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나트륨 같은 경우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최외곽 껍질에 있는 전자 하나를 떼어내요. 요거 하나를 떼어내게 되면은, 자, 두 번째 전자 껍질까지 전자가 8개, octet 규칙을 만족하는 전자 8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p 오비탈 우리가 구조를 보면은 모든 방이 다 쌍을 짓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S 오비탈에서 하나 떼어내는 거는 별 문제가 없지만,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구조가 형성되어 있는 이 오비탈에서 전자 하나 뛸 때는 에너지가 그만큼 많이 들어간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떨어지는 에너지가 뭐 예를 들어서 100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안정되어 있는 구조에서 전자 하나를 떼어낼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커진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에너지가 갑자기 증가하는 순간일 때 그때를 우리가 족을 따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거기 밑에 보시면은 표에 나와 있고요. 나트륨 나와 있네요. E1 첫 번째 그 이온화 에너지가 118에 해당이 되고 두 번째 이온화 에너지가 1091 돼갖고 약 10배 정도가 뛰고 있어요. 10배 정도가 뛰고 있고 두 번째 이온화 에너지에서 세 번째 이온화 에너지로 갈 때는 뭐 한 0.6배 정도 그 정도 뛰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숫자가 갑자기 커졌다고 되는 게 아니라 비율로 따져야 되겠죠. 그래서 10배 증가했는데 뭐 한 배 정도도 안 증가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10배 증가할 때가 E1에서 E2로 갈 때가, 그러니까 E2 상태에서 전자를 뛸 때가 더 힘들다라는 걸 알면은 우리가 나트륨 같은 경우 1족에 해당된다. 뭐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뭐 E1에서 E2로 갈 때 한 2배 정도 뛰었다가 E2에서 E3로 갈 때 대충 한 6배, 5, 6배 정도, 그 정도 뛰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 이온화 에너지가 증가할 때, 급격히 증가할 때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보통 원자가 전자 또는 족의 수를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되집기 이제 문제를 보시면서 우리가 풀어보면 예제 19번에 이온화 에너지가 큰 순서대로 쓰세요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산화 이온이 있고 플로로화 이온이 있고요. F-, 그 다음에 나트륨이겠죠? Na 플러스, Mg 플러스, Al3 플러스. 자, 이렇게 되는데 얘네들이 11번. 얘가 원자 번호가 8번, 9번, 그 다음에 11번, 12번, 13번. 그래서 핵전하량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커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의 수를 보면은 얘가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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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로 다 같아요. 전자수가 같다는 얘기는 결국은 전자 껍질의 수가 같다는 이야기죠. 그럼 전자 껍질이 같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비교할 거는 결국은 전자하고 핵 간의 핵전하량 갖고 인력을 갖고 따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경우에 이온화 에너지가 큰 순서는 핵전하량 순서가 되겠네요. 그래서 막 알루미늄이 제일 크고 산화 이온이 가장 그 이온 에너지가 작다라고 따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등전자 이온이라고 부르죠. 등전자 이온. 그래서 전체적으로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요 다섯 가지 물질들은 네온하고 전자 배치가 똑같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예제 19번 그렇게 푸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제 20번 같은 경우는 거기 나와 있네요. 몇 족인가? 그래서 현재 E1에서 E1에 해당되는 게 577이고, 간단하게 써보죠 뭐. E1에 해당하는 게 577이고 E2에 해당하는 게 1867. 얼추 한 2배, 3배 정도 에너지가 커졌네요. 그 다음에 E3에 해당되는 게, E3에 해당되는 게 2744, 한 두 배 좀 안 되고 한 1.5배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얼추 보면은. 그 다음에 E4에 해당되는 게 갑자기 뛰네요. 11,575. 대충 한 5배 정도 뛰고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온화 에너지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E3까지는 전자를 띄어내기가 비교적 쉬웠다는 이야기죠. E4가 되면서 전자 띄어내기가 어려워졌다는 이야기니까 결국 얘는 3족에, 그러니까 전용 원소 하면 아마 13족에 해당되겠고요. 하여간 3족에 해당되겠고, 이 원소가 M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M 상태에서 이온화 에너지를 받아갖고 M3 플러스가 되고 전자 3개를 내놓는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산화물이니까 M3 플러스하고 산소 2-가 결합하면 만들어진 이온식은 M2개, O 3개, M2O3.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알루미늄 같은 애들이죠, 얘네들이. 그렇죠? 그래서 이원소의 산화물의 화학식은 뭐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M2O3. 그러면서 21번에 예제 20번의 원소가 안정한 이온이 되기 위해서, 그럼 안정한 이온이 된다는 얘기는 전자 3개 끄집어내야 된다는 이야기죠. 전자 3개 끄집어내야 되니까 요때 들어가는 요 에너지는 얘네 3개 값을 다 더해준 에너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577, 1867, 2744 다 더하시면은 이게 5188이 나온대요. 그래서 안정한 이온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는 5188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제 22번 보시면 가와 나는 몇 족 원소에 해당되는가? 지금 그림상의 제일 첫 단계에서 첫 번째 점에서 두 번째 점으로 갈 때 갑자기 이온 에너지가 증가하고 그 다음에 감소해서 다시 10번까지, 원자번호 10번까지 쭉 증가하는 경향들을 보이고 있죠. 중간에 2족하고 13족, 그 다음에 15족하고 16족에서 약간 꺾였다가 아래로 떨어졌다 넘어가겠지만, 그럼 어쨌든 우리가 뭐 이거 보면은 사실 이 문제는요, 이 문제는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밑에 원자번호만 따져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렇죠? 어쨌든 제일 높은 거 그냥 원자번호 안 나왔다고 치고, 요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게 결국은 18족이라는 이야기죠. 비활성 기체에 해당되는 거고, 그럼 다시 여기부터가 1족에 해당되겠죠. 1족, 2족, 얘 13족. 그래서 가에 해당하는 게 1족 원소에 해당되겠고요. 그 다음 쭉 올라가다 나에 해당하는 게, 그 다음에 나온 게 얘보다 약간 아래쪽에 위치하는 또 똑같이 18족 나오고 그 전에 나오는 게 나에 해당하니까 17족 원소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가 같은 경우가 이제 리튬에 해당이 될 테고요. 나 같은 경우가 이제 플로어에 해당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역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그 그래프를 갖고 공부하시는 게 훨씬 쉬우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해하시는데. 자, 넘어가죠. 예제 23번 보시면요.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를 표시하고 있고요. A 같은 경우 보시면은 A라는 원소가 순차적 이온화 에너지를 보면 E1에 496, E2에 4562, 약 10배 정도가 뛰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A 같은 경우 1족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A라는 원소에 496kJ인가요? 단위가? 킬로줄. 496kJ에 대한 에너지를 흡수하면은 얘가 A1가 양이온이 되면서 전자 하나 방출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B라는 원소는 E1에서 E2 할 때 2배 정도 뛰었는데 E2에서 E3 갈 때 대충 한 5배 정도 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E3에서 E4 갈 때는 2배 채 못 되게 뛰었고요. 따라서 B 같은 경우는 2족 원소에 해당이 된다는 거고, 이때 필요한 그 에너지가 1450이라고 738을 더하시면 되니까 9, 8, 2, 1, 2198, 2198kJ를 받아갖고 얘는 이가 양이온이 되고 전자 2개 방출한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C 같은 경우는 순차적 이온 에너지 보면은 E3에서 E4가 될 때 한 5배 정도가 뛰어요. 그래서 얘는 3족 원소, 13족 원소에 해당이 된다는 이야기고, 다 더하기는 너무 숫자가 크네요. 그냥 쓰면 되겠죠. 578에다가 1817 더하시고 그 다음에 2745 더하시면 3가 양이온이 되고 전자 3개 내놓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보기에서 보시면은 기역 A의 산화물은 A 같은 경우는 1가 양이온이니까 A하고 산화이온이 결합을 하게 되면은 보통 A2O 형태가 되겠죠. A2O. 개수 맞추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화학식은 A2O다 맞네요. 그 다음에 니은 원자 번호가 가장 큰 원소는 B이다. 뭐 얘는 현재 지금 1족에 해당되는 거고, 얘는 2족에 해당되는 거고, 얘는 13족에 해당되는 거고. 일단 족만 갖고 따지면은 사실 누가 제일 큰지 몰라요. 족만 갖고 따지면은. 근데 문제가 같은 주기에 속한다고 돼 있으니까요. 같은 주기에 속한다고 했으니까 원자번호 제일 큰 놈은 C가 되겠죠. 그 다음에 디귿번의 C는 주기율표의 2족 원소이다 아니죠. 13족에 해당되는 거니까 정답 1번. 자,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는 그냥 요 정도 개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온화 에너지 정의하고 이온화 에너지의 예외 같은 거, 그런 거 보시면 되겠죠.